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지금 엑스알피의 우울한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만큼은 다르다. 뭐 십 달러의 가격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술적 분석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것은 바로 고래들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그마치 오억 개 이상의 엑스알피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강력한 엑스알피 십 달러를 위한 패턴이 뭔지 여러분들과 영상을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 후반에는요, 글로벌 일 위 전기차 테슬라의 씨이오가 만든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이 삼 일 동안 자그마치 이만 육천 배 폭등하면서 이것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것에 관련된 테슬라 코인도 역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삼 일 만에 칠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엄청난 공장장의 스페셜한 매매법까지도 모든 정보들 싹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작은 선물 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진행해보죠. 구독, 좋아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십시오. 다른 거 안 보냅니다. 스타벅스 쿠폰 그냥 드릴게요. 근데 이 쿠폰이 브이아이피 쿠폰입니다. 아무거나 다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감사해서 이걸 드리는 거고요. 한 만 오천 원 상당의 브이아이피 쿠폰을 드립니다. 이렇게 스타벅스 화면에 보이시죠? 우리가 언제까지만 아메리카노 먹을 겁니까? 이렇게 맛있는 것도 드셔야죠. 자몽 피지오, 피타, 어, 뭐, 피스타치오, 콜드브루, 슈크림 라떼 전부 다 다 드시죠. 전부 다 다. 아시겠죠? 그게 바로 브이아이피 쿠폰입니다. 푸드까지 다 가능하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제 개인 번호로요. 그냥 감사라고만 문자 보내십시오. 그러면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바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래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구 고래냐? 엑스알피 고래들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죄송합니다. 엑스알피 고래가 어디로 움직였냐면 거래소로 움직였다는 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거래소는 뭐를 하는 데입니까? 매매를 하는 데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래소의 등장은 바로 뒤에 매자라고 그랬죠. 바로 매도를 위한 매자입니다. 즉, 알려지지 않는 이 지갑에서 월렛에서 exchange로 돈을 했다는 것은 매도를 위한 작업, 즉 가격 하락을 예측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엑스알피의 가격에 대한 충격이 현재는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그마치 약 삼억 구천만 개의 엑스알피가 빗썸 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이것은 잠재적으로 엑스알피의 가격을 덤프, 하락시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다. 왜? 이제 삼각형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과거 이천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장기간의 마무리 패턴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졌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그동안의 삼각형 패턴의 트라이앵글 패턴의 마지막 기조가 현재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것만 벗겨낸다면 바로 우상향하여서 기존의 에이티에이치의 가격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다 플러스 그것에 대한 근거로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현재까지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바로 합의 쪽으로 아직까지는 많이 쏠려 있습니다. 물론 일각에선 대법원 쪽으로 넘어가겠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합의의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 보인다. 그렇다면 합의를 통해서 엑스알피에 대한 이티에프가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한 자금 수요 바로 폭등 랠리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얼마까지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바로 십 달러까지 바로 곧바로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진짜 손쉽게 바꿔줄 수 있는 최고의 일론 머스크의 머스크 코인 이야기해보죠. 자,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글로벌 일 위 전기차 기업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이요, 삼 일 동안 이만 육천 배 이상 폭등하면서 전세계 투자자들의 놀라게 하고 있는 가운데 이와 관련 있는 테슬라 밈코인 역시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장난처럼 보이지만 일론 머스크를 모티브한 앨런 머스크라는 이름만으로도 폭등이 나왔고요. 그것이 자그마치 이만 육천팔백구십육 퍼센트나 급등이 나왔다는 겁니다. 실제 차트를 보더라도요, 앨런 머스크 밈코인 참 어이없게도 이만 육천팔백구십육 퍼센트를 사용하는데 삼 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거죠. 그 수치는요, 오만 원권 열 장, 오십만 원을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아니 이미 가지고 있을 최고급 세단 벤츠 S클래스 일억 사천만 원짜리를 살 수 있는 수익을 가져다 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올해 초 머스크 트윗 계정에서요, 트롤을 게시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트롤에 내가 기술적 책임자라는 것을 등장하는 순간 트론의 밈코인 저점과 고점을 상승하여 약 사백 배 상승, 일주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거죠. 사람들은 또다시 일론 머스크의 뭔가를 찾기 시작했고 바로 그록을 찾았습니다. 그록이 가상 애완동물, 실제 존재하고 있지도 않는 가상 애완동물인 듀코를 게시를 했고요. 실제 일론 머스크는 듀코의 가상동물과 함께 사진을 찍는 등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를 갖다 주면서 아주 흥미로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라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예상을 했겠지만 듀코가요, 자그마치 만 천사백사십 배 한 달 만에 또 수익을 차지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이렇게 급등했던 종목들은 급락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급등을 했기 때문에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밈코인은요, 투자할 때 부담 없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수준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거든요. 또한 이러한 밈코인의 핵심은 누굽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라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의 입에서 이러한 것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대표적인 시바이누 일 년간 약 구억 배의 상승.
또한 다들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뚜루뚜루뚜루 아시죠? 도지코인의 아들 베이비 도지코인 역시 머스크가 언급한 이후에 삼천 배 이상의 상승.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도지코인, 멍멍이, 일론 머스크가 다 결합되어 있는 바로 꿈의 밈코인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밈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바로 자이와의 직접적인 연관이 있고요. 또한 최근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테슬라 개발 로봇 옵티머스와 역시 연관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페이스엑스 투 역시 화성 개척을 위한 스페이스엑스의 스타쉽 역시 직접적인 연관성. 바로 그 코인 일론 머스크의 옵티머스 로봇 내년 출하 가능성으로 옵티머스 상용화 서두르고 있고요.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바로 이 코인 폭등 예정되어 있습니다. 상장 이후 이만 퍼센트 이상의 폭등 이후에 지금은 제자리를 걷고 있는 바로 이 시점, 바로 그것이 매수하기에는 전혀 리스크가 없는 바로 일론 머스크의 최고의 급등 예상 코인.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경제적 자유로움을 줄 이 코인, 구독자 이벤트 밈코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직접 연관이 있고요. 하락장 hedging 수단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코인, 또한 큰 돈 필요 없습니다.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만 사두게 되면요, 단기간에 여러분들의 자동차를 벤츠 S클래스로 바꿔줄 수 있는 바로 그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것들은 무료로 다 제공이 되고 있고요. 단지 구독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료 사칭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아니니 조심하시고요. 큰돈 필요 없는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만 사두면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일론 머스크의 최고의 급등 밈코인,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에 한해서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삼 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칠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드디어 공장장의 스페셜한 매매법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뭐? 단타 잡는 방법. 이, 이거만 가져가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첫 번째 볼 종목은 온돌로지 가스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구석지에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타점만 잡히면, 즉 돈만 되면 우리가 매수를 한다 이겁니다. 자, 네 시간 봉으로 온돌로지 카스입니다. 가스. 자, 최초에는 사월 십날 제가 잡아가지고 매매 적절하게 저점과 고점 잡아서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지금 달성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어떻게 또 맥점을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사월 십사일 오른쪽에 제가 문자 보낸 걸 보세요. 잘. 사월 십사일 일요일이었습니다. 십삼 시 십 분 점심 식사 드시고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단타라고 보내면 문자처럼 쭉 적어서 보냅니다. 종목명 온톨로지 가스, 매수 가격은 오백이십팔 원 인근 부근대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 이유는 저와 함께 공개 텔레 오픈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오픈방 참여는 저한테 문자로 그냥 단타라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제가 참여를 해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매수 이유 쭉 다 적어놔요. 그렇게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았다면 바로 사월 십육일 날 화요일이었습니다. 저한테 오전 열한 시 일 분, 아니 점심 식사하시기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 이 시간에 제 영상을 보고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단체 문자로 이렇게 list up을 쭉 해놓는다니까요. 그래서 타점만 나오면 그냥 자동으로 단체 문자가 다 발송이 되는 겁니다. 누군지 솔직히 잘 몰라요. 하지만 그냥 단타라고 보내주시기만 하면 그냥 저는 자동으로 제가 매매하는 거, 공장장이 매매할 때 그냥 자랑질 삼아 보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역시 매도 신호도 굉장히 중요하죠. 온톨로지 가스 팔백삼십이 원 인근 가격대 딸랑딸랑 문자 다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문자 발송을 해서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또다시 짧은 기간에 이틀 만에 육십칠 퍼센트라는 수익을 가져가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오십 퍼센트, 여기서 육십 퍼센트, 합이 벌써 백이십 퍼센트를 단기간에 여러분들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아르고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르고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시간 업비트로 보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저점 자리 그대로 나왔죠? 이 자리입니다. 딸랑딸랑 문자 또 보이시죠? 아르고 사월 십일일 목요일 날 아침 일찍 저한테, 아니 아침도 아니지 이건 술 한잔 드시고 새벽이네. 공한 시 오 분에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괴로웠으면 술 한잔 드시고 보냈겠습니까? 그래서 공원 시에 제가 아르고 이백십구 원대 우리가 삽시다. 역시 매수 이유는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공개 오픈 텔레방 자동으로 안내 드린다고 그랬어요. 역시 거기서 다 얘기 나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은 사월 십삼일 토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 주말에 어디 있습니까? 돈 버는데 단타 역시 아르고 매도 신호 드렸습니다. 삼백팔십구 원대에 그대로 드리면서 저점과 고점을 딱 제대로 잡아가지고 얼마? 이틀 만에 아르고는 칠십육 퍼센트. 이렇게 저점과 고점만 그대로 잡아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도 수익을 단기간에, 중요한 건 뭐라 했어요? 단기간에 급등 열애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무료 문자를 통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장장 전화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단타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대박 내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